네, 반갑습니다. 예, 권대갑입니다. 자, 이번 강의는 기본 강의입니다. 기본 강의. 피자집도 기본 피자가 제일 맛있는 집이 실력 있는 피자집이죠. 이 강의가 기본 강의라고 해서 아유 뭐 기본은 뭐 할 거 있나 이렇게 생각하시겠지만, 사실상 기본 강의가 대표님들 중개업을 하시는데 큰 뼈대가 된 지식입니다. 지금 이번 강의는 두 시간가량 이렇게 하게 되는데, 우리 대표님께서 중개업을 하시는데 단단한 뼈대를 제가 세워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지금 강의하는 내용은 어렵거나 전문적이거나 이런 내용이 아닙니다. 지극히 당연한 기본적인 내용을 제가 알기 쉽게 정리해서 이렇게 말씀드리는 겁니다. 자, 그러면 한번 시작해 볼까요? 자, 일단 중개업의 성공 요건, 이거를 얘기 안 하고 지나갈 수가 없습니다. 자, 이렇게 볼까요? 중개업 성공이 백이라고 하면 어, 제 생각에는 입지가 옛날에는 한 칠십 퍼센트 이렇게 봤거든요. 근데 지금은 인터넷이 발달해서 그래도 최소 오십 퍼센트. 우리 대표님께서 지금 현업을 하고 계시다면 어, 나는 열심히 공부도 하고 있고, 그리고 옷도 잘 입고 있고, 말투도 상냥하고 겸손하고, 어, 성격도 나는 나쁘지 않다, 친절하게 대한다. 근데 왜 매출이 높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시면 거의 대부분 입지 문제입니다. 입지 문제. 아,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제가 한번 예를 하나 들어볼까요? 이 미국의 어떤 저명한 교수가 연구를 했습니다. 연구. 어, 성공을 하려면 도대체 어떻게 해야 되나? 성공한 사람들은 왜 성공했느냐? 요걸 이제 이론으로 정립을 했는데 한번 보실까요? 일단 성공을 하려면 그분이 말씀하시기를 어, 일단은 준비가 되어 있어야 되는 얘기합니다. 그럼 우리 입장에서는 뭐가 준비되어 있어야 되죠? 당연히 계약서를 쓸 준비, 어, 플러스 알파 확인서 하면서 쓸 준비. 그리고 또 뭐가 있어야 되죠? 아, 매물이 있어야 되죠. 매물. 매물. 자, 여기부터 입지가 큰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그리고 준비가 되는 상태에서 어, 뭐가 결합돼야지 성공을 할까요? 대기업 총수들한테 어떻게 성공하셨습니까? 물어보면 그분들이 뭐라 대답하죠? 거의 모든 분들이 운이 좋았다 이렇게 얘기를 한 거 들어보셨을 겁니다. 그쵸? 어, 운, 행운이죠. 그쵸? 준비가 된 상태에서 행운이 따라야 된다. 그래서 그분들이 또 연구를 했습니다. 도대체 행운이 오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그 결론이 뭐냐면 어, 횟수라고 얘기합니다. 횟수.
우리 대표님 로또 사보셨죠? 어, 로또가 되기 위해서 어떻게 합니까? 많이 사면 확률이 높아지겠죠. 그렇죠? 횟수가 중요하다. 즉 우리 입장에서는 손님이 오는 횟수, 그리고 집을 보여주는 횟수가 많아야 된다는 소리죠. 그럼 횟수 곱하기 다양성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다양성. 그게 무슨 말이죠? 어, 저는 입지 중에 아파트 단지 내 상가를 제일 좋아하지 않습니다. 그 이유가 뭐냐면 다양성이 떨어지기 때문이죠. 만약에 아파트 경기가 좋아서 아파트만 보여주는데 정신이 없다, 그런 대표님들이 계시거든요. 그러면 다양성이 필요가 없어요. 하지만 아파트 경기라는 건 불안정하기 때문에 다양성을 확보해서 횟수가 좀 떨어지더라도 행운이 찾아올 기회를 늘려야 돼요. 그리고 여기서 또 하나가 또 추가되는 게 뭐냐면 어, 회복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게 무슨 말이냐면 제가 아는 어떤 대표님은 사무실을 얻자마자 한 달밖에 안 돼갖고 그대로 권리금 받은 거 그대로, 그대로 넘긴 적이 있습니다. 어, 왜 그럴까요? 어, 감당이 안 되는 거예요. 횟수가 많아지고 다양성이 많아서 그러면 손님이 많이 오겠죠. 감당이 안 되는 거예요. 일단은 우리 대표님께서는 본인 기질을 파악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어, 내가 많은 손님 그리고 많은 다양한 중개 대상들을 소화할 수 있는지, 그 스트레스를 받지 않을 것인지, 내가 만약에 어, 스트레스 취약하다 그러면 다양성을 줄이고 횟수를 이제 어, 늘릴 수밖에 없어요. 즉 단지 내 상가로 들어갈 수밖에 없습니다. 이해되시죠? 그럼 보십시오. 어, 매물도 입지하고 관련되는 거잖아요. 그렇죠? 밀접하게. 또한 횟수나 다양성도 입지하고 관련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필연적으로 입지가 제일 중요합니다. 어, 제가 생각하는 좋은 입지는 어, 먹거리가 삼 종 이상은 돼야 된다 생각합니다. 물론 횟수가 그 많다, 아파트 중개만 해도 그러면 삼 종이 필요는 없겠죠. 그렇죠? 근데 일단은 삼 종 이상. 그리고 제가 전국에 계신 모든 대표님들, 어, 제 강의를 들은 대표님들은 상담해드리고 하면서 항상 고민을 합니다. 저 대표님은 왜 매출이 높을까? 어, 저 대표님은 공부도 열심히 하고 어, 굉장히 어, 기, 기질이 좋으신 분인데 왜 매출이 나지 않을까? 이렇게 고민을 하거든요. 그래서 매출이 안정적으로 일어나는 분들 제가 추려보니까 오피스텔에 입지한 분들이 제일 그래도 수입이 안정적이더라고요. 오피스텔 전월세는 경기 영향을 받지 않습니다. 그리고 오피스텔이 있다고 하면 필연적으로 상권이 형성이 돼 있을 가능성이 높거든요, 주변에. 그럼 상가 오피스텔 위주로 하시는 분들이 매출이 높더라. 근데 이건 만고 진리는 아니다. 제가 말씀드렸듯이 아파트 단지 내에서 있으면서 아파트만 해도 매출이 높고 횟수가 확보가 된다면 어, 굳이 오피스텔 고집할 필요는 없겠죠.
그리고 우리 대표님들이 또 착각하시는 게 권리금이 높으면 입지가 좋다고 생각합니다. 아, 물론 권리금이 높으면 어, 그 바닥이 좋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하지만 우리 대표님께서 함정에 빠지는 게 뭐냐면